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수영 시인의 아주 힘있고 또 강렬한 시죠. 바로 폭포를 함께 깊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교실에서 같이 공부하듯이 이 시 속에 어떤 깊은 의미가 숨어 있는지 한 구절 한 구절 꼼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를 어떤 순서로 탐험해 볼지 한번 볼까요? 먼저 이 시가 쓰인 시대적 배경을 살펴볼 거고요. 이걸 바탕으로 시에 나타난 폭포의 모습, 또 폭포의 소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신까지 차례대로 분석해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 모든 걸 합쳐서 이 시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뭔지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어떤 시든 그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작가와 그 시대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폭포라는 시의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열쇠라고 할 수 있죠.
김수영 시인하면 딱 따라붙는 수식어가 바로 참여시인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아름다운 자연이나 개인적인 감정만 노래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문제점, 부조리한 현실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시인을 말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현실과 부딪혔던 시인이 바로 김수영입니다. 자, 이 연표를 한번 보세요. 뭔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게 보이지 않나요? 이 시가 쓰인 게 천구백오십구 년입니다. 이승만 정권 말기, 자유로운 말 한마디 하기도 힘들었던 아주 숨막히는 시대였죠. 그런데 바로 다음 해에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시는 거대한 역사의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 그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 시대적 배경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시인은 왜 하필 폭포를 이야기했을까요? 이 어두운 시대에 말이죠. 시 속에서 폭포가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그 답을 찾아보죠.
시는 이렇게 아주 강렬한 이미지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뭘까요? 맞아요. 바로 곧은 절벽, 그리고 무서운 기색도 없이 이 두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곧은 절벽이 바로 폭포가 마주한 억압적이고 가혹한 현실을 상징하는 거고요. 그런 절벽 앞에서 무서운 기색도 없이 떨어진다는 건 그 현실에 굴복하지 않는 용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떨어진다라는 이 행위, 이게 단순히 아래로 추락하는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이 시에서는 아주 힘차고 역동적인 저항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시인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요. 폭포를 그냥 물줄기가 아니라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자 고매한 정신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폭포에 이런 속성들을 부여한 이유가 있겠죠?
자, 보세요. 규정할 수 없다는 건 어떤 틀에도 갇히지 않는 절대적인 자유를 뜻하고요. 고매한 정신이라는 건 어떤 세속적인 이익 같은 걸 따지지 않는 순수하고 높은 정신을 의미하죠. 게다가 계절이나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 떨어진다니 그 끈기와 지속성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결국 폭포는 현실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평범한 존재를 뛰어넘는 아주 고결하고 초월적인 저항 정신의 상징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눈으로 본 폭포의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귀를 한번 기울여 볼까요? 폭포는 그냥 떨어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한 소리를 냅니다.
이 구절에서는 밤이라는 시간적 배경이 정말 중요해요. 예쁜 꽃도 따뜻한 사람 사는 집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절망의 시간. 바로 그 시간에 폭포의 소리가 울려 퍼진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밤은 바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의 암울한 현실을 의미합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그 절망적인 어둠 속에서 폭포는 곧은 소리를 냅니다. 이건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는 정의의 목소리, 진실의 외침, 양심의 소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구절, 아마 이 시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중요한 구절일 겁니다. 고된 소리는 고된 소리를 부른다. 이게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네, 바로 그거예요. 하나의 정의로운 목소리가 결코 혼자서 끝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하나의 소리가 침묵하고 있던 다른 사람들의 양심을 깨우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고든 소리들을 불러일으키는 마치 메아리처럼요. 그러니까 이 폭포는 어둠 속에서 가장 먼저 소리를 내는 선구자이고 희망의 불씨가 되는 존재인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 멋진 폭포가 구체적으로 맞서 싸우는 대상은 무엇일까요? 폭포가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하는 가치들은 무엇인지 시의 핵심 철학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면 이 시가 무엇과 싸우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왼쪽의 폭포의 정신은 끊임없이 저항하고 자유를 추구하죠. 그런데 오른쪽의 소시민적 삶은 어때요? 그냥 현실에 안주하고 편안한 안정만 추구하면서 부조리 앞에서 침묵하죠. 폭포는 바로 이런 나태하고 안일한 삶의 방식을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구절입니다. 근데 이 구절이 어쩌면 가장 알쏭달쏭할 수 있어요. 높이도 폭도 없이 떨어진다? 아니, 세상에 높이도 없는 폭포가 어디 있겠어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이게 뭘까요?
맞습니다. 이런 걸 바로 역설법이라고 하죠. 겉으로 보기엔 모순되지만 그 안에 아주 깊고 중요한 진실을 담고 있는 표현 방식이에요.
바로 이 역설의 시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폭포가 떨어지는 건 몇 미터 높이에서 얼마나 넓게 같은 물리적인 조건에 얽매이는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런 모든 현실적인 제약을 뛰어넘는 순수한 정신과 의지만의 행위라는 거죠. 그 어떤 것에도 구속되지 않는 완전한 절대적인 자유를 추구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 우리가 함께 분석한 내용들을 하나로 모아볼까요? 폭포의 모습, 소리, 정신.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 시가 우리에게 남기는 최종적인 메시지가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시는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타협하지 말아라. 그냥 편안하게 현실에 안주하려는 소시민적인 삶을 거부해라. 그리고 더 높고 순수한 정신적 자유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라. 이게 바로 김수영 시인이 폭포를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뜨거운 메시지인 거죠.
다시 한번 이 구절을 마음에 새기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목소리가 얼마나 큰 힘을 가졌는지, 그리고 그 목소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 구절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남겨두고 싶네요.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폭포처럼 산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